전 세계적으로 음식물 쓰레기 처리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미국에서는 매년 음식물의 사십 퍼센트 이상이 쓰레기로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대부분의 주는 그 음식물 쓰레기를 분리수거하지 않고 매립지에 그대로 묻어버립니다. 이대로라면 이천삼십 년에는 미국 전역에서 일 초당 육십육 톤의 음식물 쓰레기가 생성될 것으로 전망될 정도입니다. 이렇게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면서 각 주별로 음식물 쓰레기 규제를 시작했습니다. 버려지는 음식 쓰레기를 어떻게 막을 수 있을지, 어떻게 재활용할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미 의회는 식품 폐기물 제로법을 통과시킴으로써 큰 걸음을 내디딜 기회를 보고 있는데요. 미국 환경보호국은 식량 폐기물을 더 잘 측정하고 이해하며 더 많은 순환 경제를 계획하고 폐기물을 줄이는 데 필요한 인프라 정책을 위한 프로그램을 설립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해답을 한국에서 찾기를 원하고 있죠. 문제는 미국인들의 의식 수준이 낮아 분리수거의 개념이 없는 것은 물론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의 구분 자체도 잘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영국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미 영국은 분리수거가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한국을 취재해 음식물 쓰레기에 대한 인식을 높이고 각종 쓰레기 관련 투어를 통해 교육하며 주민들의 인식 개선에 큰 효과를 봤다고 하는데요. 최근 영국 매체 가디언은 환경 문제에 직면한 미국을 예로 들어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처리 방법을 미국이 어떻게 배울지에 대해 기사를 실었습니다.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는 제로에 가깝다. 여기서 미국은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는 제목의 기사를 번역해 공유합니다. 미국에서는 대부분의 음식물 쓰레기가 매립지에 쌓이는 반면 한국은 연간 백 퍼센트에 가까운 재활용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모델은 몇 가지 핵심 원칙을 설명합니다. 서울에 사는 육십구 세 황혜순 씨는 몇 달에 한 번씩 동네 편의점에 들러 열 장 묶음 노란색 비닐봉투를 삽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한국의 퇴비화 의무체제에 따라 한국인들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기 위해 이 봉투를 사용해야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라고 적힌 이 삼 리터짜리 봉투는 한 장에 이십 센트 정도 합니다. 황 씨가 사는 금천구에서는 토요일만 제외하고 매일 이 봉투를 수거합니다. 황 씨가 해야 할 일은 쓰레기에서 물기를 빼고 해가 진 후 길가에 쓰레기통에 봉투를 넣기만 하면 됩니다. 그녀는 남편과 둘이 살기 때문에 일주일에 봉투 하나 정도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도시 농부로서 과일 껍질이나 채소 남은 것 등 음식물 쓰레기를 직접 비료로 만들기도 합니다. 황 씨는 일주일에 봉투 한 장은 매우 적게 쓰는 편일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우리는 검소하게 살던 세대거든요. 그녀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우리나라는 너무 가난해서 버릴 음식도 별로 없었어요. 가진 건 다 먹었죠라고 설명합니다. 이후 도시화가 심화되며 상황은 바뀌었고 식품 가공 시스템이 발전해 쓰레기 양이 늘어나면서 새로운 규모의 폐기물이 발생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말 이후 서울 지역 매립지가 한계에 도달하자 한국은 쓰레기 위기 상황을 완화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실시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이천오 년 매립지의 유기물 쓰레기 매립을 금지했고 이천십삼 년에는 고체 음식물 쓰레기에서 나온 액체를 바다에 흘려보내는 것도 금지했습니다. 그해 퇴비 제작 시스템도 실시되어 모든 국민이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분류하게 됐습니다. 황 씨의 노란 봉투는 수천 개의 다른 봉투와 함께 처리 공장으로 운반된 뒤 비닐 봉투를 벗기고 그 내용물을 바이오가스와 동물사료, 비료로 재활용할 것입니다. 일부 지자체에서는 아파트 단지 내에 자동 음식물 쓰레기 수거 장치를 도입해 쓰레기 봉투에 넣는 대신 기계의 카드를 이용해 쓰레기 중량에 따라 직접 비용을 내기도 합니다. 수치를 보면 이 시스템의 성과는 대단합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한국은 음식물 쓰레기의 이 점 육 퍼센트만 재활용했습니다. 현재는 백 퍼센트 가까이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떻게 쓰레기를 줄이고 있을까요? 한국 모델의 성공은 결정적으로 사용 편리성과 접근성이 핵심입니다. 한국의 쓰레기 처리 시스템은 수거빈도 측면에 있어서 다른 국가에 비해 굉장히 편리합니다. 일부 해외 비영리 기관에서는 쓰레기 양을 줄이려면 버리기가 더 불편해져야 한다고 하지만 한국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쓰레기 자체를 줄이는 정책과 나란히 가면서 최대한 편리하게 만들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매일 수거하는 것은 물론이고 비용 분담과 저렴한 가격의 균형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는 수분으로 인해 무겁기 때문에 운반 비용이 높습니다. 한국에서는 노란 봉투의 수익금을 지자체에서 수거해 과정에 드는 비용을 돌려주며 사실상 종량제 세금으로 작동합니다. 황 씨가 사는 금천구의 경우 음식물 쓰레기 봉투값은 전체 비용의 삼십오 퍼센트 정도를 감당합니다. 한국은 국민의식이 감당할 수 있다면 음식물 쓰레기 비용을 부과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타격이 될 만큼 너무 비싼 가격을 매기면 불법으로 쓰레기를 버릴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대부분의 음식물 쓰레기를 매립지에 버려 메탄 배출원 삼 위로 만든 미국의 경우 버려진 음식물을 더 많이 재활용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초 캘리포니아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립된 유기 폐기물의 칠십오 퍼센트 감소를 목표로 음식물 분리수거를 의무화하는 법안이 제정됐습니다. 시행 가능한 음식물 재활용 시스템을 찾고자 오랫동안 애써온 뉴욕시에서는 최근 퀸즈 지역에서 최초로 퇴비 제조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러한 실험들은 모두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전문가들은 한국처럼 하려면 아직 갈 길이 멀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단 아홉 개 주에서만 매립을 금지하고 있으며 그 밖의 주에서는 새로운 재활용 인프라 구축의 비용과 복잡성으로 인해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 관련 비영리 연구기관 데나 건더스 이사는 정책이 먼저이고 인프라 비용은 나중에 해결해야 하는 방향이 맞습니다. 대부분의 도시들은 여전히 정책을 마련해야 하는 단계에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궁극적으로는 각 주와 도시에서 주어진 환경에 가장 잘 맞는 재활용 정책을 알아내야 하지만 한국은 이 과정에 도움이 될 몇 가지 핵심 원칙을 보여줍니다. 천연자원보호위원회 도시 전략 담당 모들린 키팅은 미국 내 대도시 유기물 재활용에 관한 문제라면 한국처럼 편리성과 비용 효율이 정치적 의지와 주민 참여를 끌어내는 데 필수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예를 들어 덴버 같은 도시들은 한국의 종량제 시스템과 유사한 부피 기준 가격 책정 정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수거 형식으로 사용 편의성도 중요합니다. 한국처럼 각 가정 앞에서 수거해야 합니다. 어디론가 가져가야 한다면 실효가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의 경우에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재활용 비율이 백 퍼센트에 달하지만 여전히 다양한 재활용 방안이 더 필요합니다. 재활용 음식물 쓰레기를 동물 사료로 활용하는 방안은 조류독감이나 아프리카 돼지 콜레라 등 가축 질병으로 인해 반대에 마주치기도 합니다. 재활용 전문가 홍 소장은 주민 참여가 주도하는 소규모 모델을 확장하여 대량 처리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의 정부 및 지자체에서는 비료 만들기와 보조금 등 도시 농업 프로그램에 활발히 투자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 나온 음식물 쓰레기를 스스로 퇴비화하는 관심 있는 시민들이 자원순환에 중요한 큰 기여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도시농업 네트워크 회원들에게 일상 음식물 쓰레기를 퇴비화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프로젝트에 일부 보조금을 지급합니다. 이렇게 한국과 같은 커뮤니티 중심의 노력이 현재 다른 방안이 없는 미국에서도 빛을 발할 때 자원순환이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물론 음식물 재활용이 모든 것을 해결해주지는 못합니다. 재활용을 아무리 많이 한다 해도 근본적으로 쓰레기 양을 줄이는 방법보다 좋을 수 없습니다. 이는 개인의 노력이 가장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지났다고 음식물을 버리거나 음식물을 많이 사지 않는 것도 이에 포함됩니다. 모든 곳에 다 맞는 한 가지 해결책은 없습니다. 저마다 자신의 주방에서 음식물이 버려지는 이유를 파악하고 이를 피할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